네, 오늘 11월 2일이고요. 지금 현재 온도는 12도예요. 그래서 조금 쌀쌀합니다. 네, 오늘 토요일이라 그래도 주변에 있는 분들이 푸야보러 많이 오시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도 올라가 보겠습니다. 확실히 오늘 주말이라서 그래도 좀 문을 여네요. 네, 오늘 좀 관광객들 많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아, 어제 이쪽 방향으로 안 가고 다른 방향으로 갔더니 못 들어가게 하시더라고요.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서 푸바오 보러 가겠습니다. 예, 날씨는 좋은데 여기 보시다시피 살얼음들이 이렇게, 지금 날씨가 지금 여기 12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좀 춥긴 춥습니다. 아이고, 왕지야 여기는 아침에 나와 있네요. 자나? 토요일이라 관람객이 많을 줄 알고 기대했는데 오늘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제 한국 이모들이 다 가고 진짜 관람객 없습니다. 자고 있네요. 지금 고구마가 가산에도 있고 밑에도 있는 거 보니까 밤에 외부에서 지금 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추웠을 텐데.
他晚上就在这儿睡吗？嗯，晚上。对。